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똑똑한 기술들이 한자리에 선을 보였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통신기술 전시회 월드 아이티쇼에 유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손짓 한 번으로 채널이 바뀌고 볼륨도 조절합니다.
오늘 엠비씨에서 재밌는 거 뭐 하지?
목소리를 인식하고 시청 패턴을 분석해 프로그램 추천까지 해줍니다. 똑똑한 티비가 센서를 달고 더 똑똑해진 겁니다. 센서 기술의 결정체는 스마트폰. 눈동자를 인식해 다른 곳을 보고 있으면 동영상이 자동으로 멈추고
오늘 날씨 어때?
음성 인식은 기본, 온도와 습도, 체온까지 잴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없던 집안의 움직임을 감지해 원격 씨씨티비가 동영상을 바로 전송하기도 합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모든 사물들에 통신 센서가 접목되어 더욱 삶이 편리해질 것입니다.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가 대중들의 동선을 분석합니다. 얼굴을 인식해 남녀를 구분하고 연령대까지 분석합니다. 센서를 이용해 빅데이터를 모으는 겁니다.
최근에 광고 솔루션은 단순히 광고를 노출하는 게 아니라 광고를 보고 있는 고객들을 지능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터치에서 센서까지, 스마트폰에서 티비, 자동차까지 이십 개국 사백사십여 개 업체가 첨단 아이티 기술을 한자리에 모아 개막한 국내 최대 정보통신기술 전시회 월드 아이티쇼는 오는 이십사일까지 계속됩니다. 엠비씨 뉴스 유충환입니다.